자, 이제 문제 사 번 기타 작업이네요. 역시 이십 점입니다. 예, 십 점, 십 점. 대신 여기는 동글배기 번호이기 때문에 다 부분 점수가 있어요. 자, 그럼 매크로부터 해볼까요? 자, 매크로는 봤더니 여기다가 총점을 계산하는 매크로 하나, 그 다음에 색깔을 칠하는 매크로 하나, 이렇게 넣으라는 거네요. 그럼 매크로 작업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A를 매크로 작업 시킬 거예요. 음, A라는 작업을. 그럼 요 앞에서 매크로 기록 시작하고 여기서 기록 중지. 단 여기서 첫 번째 셀을 한번 콕 눌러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마우스 포인터 위치에 상관없이 요런 거 뜻이거든요. 예. 자, 매크로는 녹음하는 겁니다. 녹음. 녹음 한번 볼게요. 자, 총점을 구하는 거니까 소양 인증 더하기 직무 인증이네요. 그럼 여기다 놓고 는 계산하겠다. 소양 인증 더하기 직무 인증 엔터. 그리고 수식 복사, 같은 방법이니까 이렇게 해서. 근데 이 과정을 뭐 하겠다? 매크로 작업하겠다, 그 뜻이에요. 요렇게 하는 걸. 그러니까 어떤 단추 딱 누르면 요 작업이 휙 하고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첫 번째 만들어 볼게요. 마우스 포인터가 어디 있는지 할 수 없죠. 자, 놓고 어디 있습니까? 개발 도구. 혹시나 개발 도구가 안 보일 경우에는 리본 메뉴 사용자 지정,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빈 공간 여기 들어가서 개발 도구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체크해 주시고 확인 눌러 주시면 개발 도구가 생겨요. 그럼 여기 매크로, 단 총점, 요 매크로 작업 할 줄 알 경우에만 도전하시는 거예요. 이걸 모를 때는 손대면 안 돼요. 시간 낭비예요. 예. 저랑 할 때는 제가 가르쳐 주니까 상관없는데 시험장에서는 여러분이 판단해야 하거든요. 자, 그럼 해볼게요. 매크로 기록 시작. 여기 있죠, 매크로 기록. 이름이 뭡니까? 문제 읽어봤더니 어떤 매크로? 여기 문제 읽어봤더니 이름 뭡니까? 총점. 총점. 단축키 없으니까 그냥 확인. 그럼 이때부터 모든 키보드 입력질과 마우스 메뉴 클릭질을 녹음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잡다한 거 누르면 안 돼요. 이제 어떻게 합니까? 여기 한번 콕 눌러줍니다. 눌러주면 셀 포인터가 어디 있든지 간에 이 사 셀로 슝 하고 날아오게 돼 있죠. 예. 이게 셀 포인터 위치와 상관없이 그 뜻입니다. 자, 클릭했고 그 다음 는 총점이니까 소양인증 더하기 직무인증 엔터. 나머지 데이터도 같은 방법으로 구해주세요. 수식 복사.
끝났으면 기록 중지. 끝. 그럼 매크로 눌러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총점. 잘못됐을 땐 삭제해놓고 다시 하시면 됩니다. 편집하지 마세요. 삭제해놓고 처음부터 다시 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매번 요거 눌러서 이걸 누를 수가 없잖아요. 예, 무슨 말이냐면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그거 할 때마다 매크로 이거 눌러야 하는데 실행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버튼 같은 거 만들어서, 자, 버튼이 어디냐면 요거 개발 도구의 삽입, 요거 양식 컨트롤의 단추, 액티브엑스는 쓰지 마세요. 옛날 윈도우즈 어디다? 아, 버전 이름도 기억 안 나네. 아, 제가 옛날 윈도우즈 버전 때 쓰는 거예요. 단추. 그 다음 크기가 지삼 에이치 사니까 Alt키 누른 상태에서 지삼 에이치 삼인가요? 아, 에이치 사구나. 네, 이렇게 Alt키 눌러주는 이유는 예, 크기를 맞추려고. 총점 확인. Alt키 눌러주면 딱 아구에 맞게 그 모서리, 셀 모서리 맞게 딱 맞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 여기 이름은 뭐로 하라고 되어 있습니까? 문제 읽어봤더니 보통은 똑같이 하거든요. 매크로 이름하고 총점 무조건 그렇게 하지 말고 여기 보면 총점을 입력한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럼 잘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지우고 눌러. 근데 여러분 집에서 할 때는 이게 작동, 매크로가 작동 안 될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습니다. 매크로 보안 설정에 따라서. 매크로 보안 여기 있죠? 매크로 보안 눌렀는데 요게 모든 매크로 사용. 예, 요걸로 돼 있어야 돼요. 브이비에이 매크로 사용. 예, 근데 여러분이 그냥 설치하시면 요런 거 돼 있어요. 요거나 요걸로 돼 있어서 매크로가 실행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럼 이걸로 바꿔놓고 엑셀을 껐다가 다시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코드 해볼까요? 표준색 노랑 채우기니까 어디? 에이 삼부터 이 부분을 이 삼을 요렇게 노란색으로 채우는 걸 매크로 녹음시켜봐라 그 뜻이에요. 이렇게 하는 걸. 자, 그럼 해볼까요? 시작은 어떻게 됩니까? 개발도구 매크로 기록 시작. 이름이 뭡니까? 문제 읽어봤더니 채우기 확인. 이때부터는 조심하셔야죠. 예, 이때부터는 조심하, 기록 중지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제 모든 게 기록되니까. 자, 깔끔하게 어딥니까? 에이 삼 한번 콕 눌러주시고, 왜? 셀 포인터가 어디 있든지 간에 에이 삼으로 날아올 수 있게. 그 다음 블럭 잡아서 이 삼에 채우기 노랑 눌러서 채우기 노랑. 끝났으면 기록 중지.
마찬가지 방법으로 지 육 에이치 칠, 지 육 에이치 칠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요. 단 빗면을 쓰라고 돼 있네요. 빗면. 빗면이 뭐냐면 삽입의 도형인데 도형인데 빗면이라고 기본 도형에 있습니다. 여기 있죠. 사각형의 빗면. 예, 요거 눌러놓고 역시 Alt키 누른 상태에서 쓱 그리시면 대신 자동으로 매크로 지정 메뉴가 안 떠요. 아까 우리 단추했을 땐 자동으로 떴죠. 요 창이 자동으로 떴죠. 예, 그런데 여기선 자동으로 안 떠요. 마우스 우클릭, 마우스 오른쪽 버튼, 매크로 지정 들어가서 이렇게 채우기, 확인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 여기다가 글자를 쓸 때는 마우스 우클릭, 텍스트 편집으로 하시면 됩니다. 텍스트가 뭐죠? 채우기? 예, 끝났습니다. 여기 뭐 정렬하란 말이 없기 때문에 그냥 기본값 쓰시면 됩니다. 갖다붙다 말이 없으면 기본값. 이렇게 해서 끝.